아, 오늘 날씨가 아침 기온이 영하 거의 뭐 구 도 이렇게 됐었는데 오늘 상당히 찬 날씨인데 여러 수를 해갖고 나오셨어요.
맞아요. 예. 음,
얼음도 두껍고 그래서 깨고 들어가는 것도 무리였었고 오늘 상당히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여러 수를 하셨는데 어, 잠깐 이분하고 이 잡으신 분하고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
음, 음.
현재 잡은 마리수는 열 수고요. 요 큰 놈이 삼십삼 점 오 계측이 정확하게 삼십삼 점 오는 더 되는데 저는 늘 후하게 잽니다. 그래서 조금 작아 보이는데 양해하시고요. 아, 오늘 이렇게 열 수나 잡으셨는데 굉장히 힘든 날이거든요, 낚시하기가.
예.
오늘 바늘 호수는 몇 호를 쓰셨죠?
호수는 육 호, 칠 호.
아, 굉장히 작게 쓰셨네요.
예, 예.
어, 미끼는 뭐를 위주로 하시?
저는 지렁이로만 했습니다.
아, 지렁이 한 가지로만요.
예, 예.
어, 목줄 길이는 얼마나 되시죠?
길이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에서 뭐 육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겸해서 해봤어요.
예, 예. 아, 그러셨군요. 이- 이제 뭐 길게도 쓰시고 좀 짧게도 쓰시고 그러면서 아, 여러 수를 하셨습니다.
예, 예. 예.
그런데 오늘 사실은 날이 이래서 날이 굉장히 추워서 이 고기가 움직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 다른 뭐 이렇게 좀 낚시하시다가 혹시라도 이 뭐 고기가 활성도가 뭐 좀 나빠서 찌를 뭐 확 가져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뭐 올린다든지 이거는 어떤 예.
예, 예. 바싹 붙이니까 안 되더라고.
아, 그렇군요. 이제 무슨 말씀이시냐면 수초 속으로 너무 들어가니까 수초 그 수초대가 너무 바닥으로 밀집돼서 떨어진 것들이 바닥에 깔려 있으니까 지저분하니까 어, 입질이 지저분하고 정확하게 올리질 못하고 뭐 이렇게 캐치가 안 되니까 어, 좀 물 바깥으로 찌를 옮겨 놓으니까 그때서야 입질이 깨끗하게 들어왔다 뭐 이런 말씀이십니다.
그렇죠. 예, 예. 예. 예, 예. 예, 예.
아, 오늘 날씨도 추운데 김 훈 회원님이 잡은 조과였습니다.
예.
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러 수를 해갖고 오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